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상속받은 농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 가지고 일단 제가 쭉 한번 읽어드리고 사례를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읽어보면 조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일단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상속인이 경작하는 경우와 상속인이 경작하지 아니하는 경우로 좀 나눠 가지고 그 내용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상속인이 상속받은 농지를 일 년 이상 계속하여 농지 소재지에 거주하면서 자경하는 경우 피상속인이 취득하여 자경한 기간을 상속인의 경작기간에 포함하여 계산합니다. 다른 말로 통산, 뭐 합산 이렇게도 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상속인이 경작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상속받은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농지를 양도하는 경우에 한하여 피상속인이 취득하여 자경한 기간을 상속인이 경작한 기간으로 보아 자경기간을 계산합니다. 좀 어려우시죠? 제가 예를 들어 가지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피상속인, 돌아가신 분을 말합니다. 아버지라고 해볼게요. 상속인, 상속재산을 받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아들이라고 해볼게요. 아버지가 농지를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재촌자경을 했는데요. 그 와중에 아버지가 사망을 했다고 해봅시다. 이때 아버지가 농지를 취득한 날로부터 아버지가 사망한 날까지의 기간이 육 년밖에 되지 않았다고 해봅시다. 여기서 아버지의 사망으로 인하여 아버지의 재산인 농지가 아들에게 상속이 되었다고 해볼게요. 그리고 이, 이 농지를 상속받은 아들이 계속하여 일 년 이상 재촌자경을 하는 경우 아버지의 재촌자경 기간 육 년을 아들의 재촌자경 기간에 합산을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아들은 이 년만 재촌자경을 하게 된다면 자경농지에 대한 양도소득세 세액 감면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상속인이 경작하는 경우 상속인이 상속받은 농지를 일 년 이상 계속하여 농지 소재지에 거주하면서 자경하는 경우 피상속인이 아버지가 취득하여 자경한 기간을 상속인 아들의 경작기간에 포함하여 계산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은 제가 재촌 요건을 할 때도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자경 요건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재촌 요건을 설명드릴 때 예시를 가지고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피상속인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상속인 아들이 있고요. 아버지가 농지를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팔 년 이상 재촌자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아버지가 사망하셨습니다. 그렇게 되어 아들이 농지를 상속받게 되겠죠. 이 상속인인 아들은 재촌하지 않았고 자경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상속인인 아들이 이 농지를 상속받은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양도를 하게 된다면 자경농지에 대한 세액 감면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 삼 년 이내에 양도하는 경우 아버지의 자경기간을 아들이 자경을 했다고 보는 규정이 있기 때문이죠. 아까 전에 봤던 겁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상속인이 경작하지 아니하는 경우 상속받은 날부터 삼 년 이내에 농지를 양도하는 경우에 한하여 피상속인 아버지입니다. 아버지가 취득하여 자경한 기간을 상속인 아들입니다. 아들이 경작한 기간으로 보아 자경기간을 계산하기 때문이죠. 이제는 처음 읽어보셨을 때보다 조금 이해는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밑에 거는 좀 가벼운 마음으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경기간의 계산은 직전 피상속인이 상속받아 경작한 기간부터 계산합니다. 아까 전에 위에서 아버지의 자경기간을 아들이 자경한 것으로 보아 자경기간을 계산한다는 내용이 있었죠. 근데 이 내용은 직전 피상속인, 즉 아버지의 자경기간까지만 넣으라는 거죠. 직전전, 즉 할아버지의 자경기간까지 합산은 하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그러나 이천십 년 이월 십팔 일 이후 양도하는 분부터는 피상속인의 경작기간뿐만 아니라 피상속인의 배우자의 경작기간도 상속인의 경작기간에 합산한다. 이 경우 피상속인이 경작한 사실이 없는 경우에는 피상속인 배우자의 경작기간을 합산할 수 없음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참 본문 내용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것도 간단하게만 예를 좀 들어볼게요. 아버지가 계셨습니다. 농지를 가지고 계셨고 재촌자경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어머니에게 농지를 상속하셨습니다. 어머니는 재촌자경을 하셨을 수도 있고 재촌자경을 하지 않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아들인 저에게 농지 상속이 이루어집니다. 이럴 때 자경기간의 합산은 어머니가 재촌자경한 경우에는 아버지, 어머니, 아들 이렇게 되겠고요. 어머니가 재촌자경하지 않은 경우에는 자경기간은 어떻게 될까요? 아버지의 자경기간 합산 못한다는 겁니다. 어머니는 당연히 재촌자경을 하지 않으셨으니까 뭐 합산할 게 없고요. 아들이 자경한 기간만 계산이 되겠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나 이천십 년 이월 십팔 일 이후 양도하는 분부터는 피상속인인 엄마의 경작기간, 기간뿐만 아니라 피상속인의 배우자, 즉 아빠의 경작기간도 상속인 아들의 경작기간에 합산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엄마가 경작한 사실이 없는 경우에는 아빠의 경작기간을 합산할 수 없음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자경농지에 대한 양도소득세 감면에 있어서 상속받은 농지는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판단 흐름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속인이 일 년 이상 계속 농지 소재지에 재촌 자경했는지 여부를 판단했을 때 그렇다고 한다면 양도기한에 제한 없이 통산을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통산한다는 의미는 피상속인의 자경기간을 합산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일 년 이상 계속 경작의 의미는 상속 개시일 이후부터 양도일까지 기간 중 어느 시기에 불구하고 일 년 이상 계속하여 경작한 경우라면 피상속인의 자경기간과 통산한다는 겁니다. 예컨대 농지를 상속받고 상속인이 바로 경작해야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 농지를 상속받고 그 후에 얼마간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추후에 양도를 하게 되더라도 그 사이 기간 중 상속인이 일 년 이상 계속하여 재촌자경하기만 했다면 피상속인의 자경기간을 통산하여 준다는 의미입니다. 끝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만약에 상속인이 일 년 이상 계속하여 농지 소재지에 재촌자경하지 않았다 한다면 다음으로 상속받은 농지가 협의매수 수용되는 경우로서 삼 년 내 법정지역으로 지정되었는지를 한번 판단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법정지역이란 쉽게 생각하셔서 개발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참고로 이천육 년 이월 구일 이전에 상속받은 농지가 이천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공익사업용으로 지정된 경우 양도기한에 제한 없이 피상속인의 경작기간을 통산합니다. 이거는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삼 년 내 법정지역으로 지정이 되었다면 양도기한에 제한 없이 피상속인의 자경기간을 통산하고요. 삼 년 내 법정지역으로 지정되지 않았다면 상속인이 삼 년 내에 상속농지를 양도하였는지 다시 한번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 년 내 상속농지를 양도하였다고 한다면 피상속인의 자경기간을 통산을 하게 되고요. 삼 년 내 상속농지를 양도하지 못하고 그 후에 양도를 하게 되었을 때는 피상속인의, 즉 아버지의 자경기간을 통산하지 못하게 됩니다. 판단 흐름도 첫 번째와 두 번째 단계에서는 양도기한에 제한 없이 통산을 했다고 한다면 판단 흐름도 마지막 단계에서는 상속인이 삼 년 내 상속농지를 양도하는 것을 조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게 좀 있는데요. 상속인이 삼 년 내 상속농지를 양도하지 못하였다고 한다면 상속인은 전혀 자경농지에 대한 양도소득세 감면을 못 받게 되는 걸까요? 그렇진 않겠죠. 상속인이 삼 년 내 상속농지를 양도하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자경농지에 대한 양도소득세 감면을 받고 싶다면 상속인이 직접 팔 년간 재촌자경을 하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상속인이 꼭 팔 년간 재촌자경을 해야 될까요? 사례를 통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피상속인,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상속인, 아들이 있고요.
아버지가 농지를 취득했습니다. 팔 년 이상 재촌자경을 했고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에 아들에게 농지를 상속합니다. 아들은 이때 당시에는 재촌자경을 하지 않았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상속받은 날로부터 삼 년 내에 상속농지를 양도하게 된다면 세액 감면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삼 년 내에 상속농지를 양도하지 못하고 삼 년이 경과한 후에 상속농지를 양도한 경우로서 세액 감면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들이 재촌자경하면 되겠죠. 이때 아들이 만족해야 될 재촌자경 기간이 팔 년일까라는 거죠. 다른 세무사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팔 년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들이 재촌자경해야 되는 기간은 일 년 이상이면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판단 흐름도를 볼까요? 자, 상속인이 일 년 이상 계속 농지 소재지에 재촌자경했습니까? 여기서 일 년 이상 계속 경작의 의미는 상속 개시일 이후부터 양도일까지 어느 시기에 불구하고 일 년 이상 계속하여 경작한 경우라면 피상속인의 자경기간과 통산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사례를 볼까요? 아버지가 농지를 취득하고 팔 년 이상 재촌 자경을 한 다음에 아들인 저에게 농지를 상속을 했지만 아들인 저는 이때는 재촌 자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 한다면 아들인 내가 삼 년 내 상속 농지를 양도하게 된다면 세액 감면이 가능했겠지만 삼 년이 경과한 다음에도 상속 농지를 양도했을 때 세액 감면을 받기 위해서는 아들이 재촌 자경을 해야 하는데 새로이 팔 년간 재촌 자경을 할 것이 아니라 일 년 이상 재촌 자경을 하기만 한다면 피상속인인 아버지의 재촌 자경 기간과 양도기한에 제한 없이 통산할 수 있으니까 일 년 이상이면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은 다른 세무사님 의견도 한번 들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자경기간 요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마지막으로 농지 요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